안녕하세요, 엠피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깨어난 도시 나이알로사의 여덟 번째 우두머리 벡시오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느조스의 강대한 힘에 굴복한 벡시오나는 공허의 힘을 얻어 그의 하수인들과 함께 아제로스를 침공하려 합니다. 타락한 벡시오나를 굴복시키러 출발해보죠. 먼저 벡시오나의 전투구조는 기술적으론 3단계지만 사실상 2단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전투는 1단계로 시작되며 벡시오나의 체력이 40% 이하로 내려오면 단계 전환이 일어납니다. 또한 벡시오나는 시간에 따라 기력이 차오르며 가득 찰 경우 단계별로 서로 다른 특정 패턴을 취합니다. 당연히 이 기력 패턴이 전투에서 중요하며 이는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한편 벡시오나의 메인 컨셉은 공허입니다. 벡시오나는 전투간 주기적으로 플레이어를 점차 공허에 물들게 만들어 지속 피해를 입히려 합니다. 따라서 모든 플레이어는 적절한 패턴 수행을 통해 공허 중첩이 과도하게 쌓이는 걸 방지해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기본 구조와 컨셉을 바탕으로 시작해보죠. 먼저 전투가 시작되기 전 필드에는 이미 벡시오나와 공허의 승천자라는 하수인이 있습니다. 따라서 방어 담당이 하나씩 맡아야 하며 벡시오나의 단계는 독특하게 방어 담당의 역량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방어 담당의 역량에 따라 공격대의 전투 환경에 영향을 받는 만큼 방어 담당의 패턴부터 알아보죠. 먼저 벡시오나는 주기적으로 방어 담당에게 황혼의 숨결이라는 전방기를 시전해 적당한 피해를 입히며 공허의 타락이라는 지속 피해를 입히는 약화 효과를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효과가 영구적이며 황혼의 숨결이 정신 집중 기술인 만큼 한 번에 5중첩씩 쌓인다는 거예요. 게다가 벡시오나는 황혼의 숨결을 자주 시전하므로 방어 담당의 중첩은 빠른 속도로 증가하게 되죠. 따라서 이 중첩을 주기적으로 반드시 제거해야 하며 이게 1단계의 핵심입니다. 그러면 공허의 타락 중첩을 어떻게 초기화할 수 있을까요? 그 답이 바로 벡시오나의 옆에 있는 공허의 승천자입니다. 먼저 공허의 승천자는 파멸을 시전해 전방에 에너지파를 분출하며 5초 동안 0.25초마다 경미한 피해를 입힙니다. 하지만 이는 동시에 대상자가 같은 기술로 받는 피해를 25% 증가하는 효과를 20중첩까지 부여합니다. 따라서 별 생각 없이 맞고 있다간 갑자기 감당할 수 없는 피해가 들어올 수 있어요. 이 효과는 해제가 가능하므로 힐러가 즉시 해제해줘야 하지만 중첩이 0.25초마다 빠르게 오르는 만큼 적절한 시점에서 한 번만 해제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파멸이 공허의 타락 중첩 초기화랑 뭔 상관이냐고 생각할 수 있죠. 공허의 승천자는 사망 시 해당 위치에 공허의 선물이라는 마력 구체를 생성합니다. 그리고 이 구체를 집어든 플레이어는 파멸을 시전할 수 있으며 이를 통해 자신에게 중첩된 공허의 타락을 제거할 수 있어요. 하지만 파멸의 역할은 이게 끝이 아닙니다. 파멸은 설명을 보면 전방의 플레이어뿐만 아니라 이교도에게도 공격을 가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기능이 있을까요? 그건 바로 전장에 주기적으로 많은 수의 이교도가 하수인으로 등장하기 때문이죠.
벡시오나는 전투간 주기적으로 암흑의 관문을 시전해 모든 플레이어에게 광역 피해를 입히고 동시에 이교도 하수인을 불러들입니다. 다만 각 하수인의 능력에 대해 코멘트하기에 앞서 하수인 패턴의 가장 중요한 점은 위협 수준 확보입니다. 전장에 하수인이 생성되면 공허의 승천자를 맡고 있던 방어 담당은 즉시 하수인의 위협 수준을 확보해야 합니다. 만약 이에 실패하면 하수인들이 각자 흩어짐으로 본진은 진영이 무너지고 전투 환경이 안 좋게 흐르니 주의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각 하수인에 대해 알아보죠. 먼저 첫 번째는 광신적인 이교도로 가장 별 볼 일 없으면서 동시에 가장 위협적인 존재입니다. 이교도는 별다른 기술 없이 약한 평타 공격만 하지만 일정 시간이 흘러 기력이 100에 도달하면 공허의 승천자로 변신해요. 따라서 약하다고 무시하지 말고 반드시 제거해줘야 하겠습니다. 다음은 주문결속 의식술사입니다. 이들은 주기적으로 공허의 화살을 시전해 대상 플레이어에게 강력한 암흑 피해를 입힙니다. 이는 차단이 가능하므로 적절히 차단하며 제거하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마지막 사악한 영혼 해체자입니다. 영혼 해체자는 원한의 맹습을 시전해 가장 가까운 플레이어에게 꽤 강력한 피해를 입힙니다. 이 또한 마찬가지로 최대한 벡시오나와 붙여 제거해주면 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지만 하수인은 굉장히 다수가 자주 소환됩니다. 따라서 공격 담당은 주기적으로 광역 공격을 준비해야 하며 방어 담당 또한 이들의 소환 타이밍을 주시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필요에 따라 공허의 선물, 파멸 콤보를 적절히 활용해준다면 더욱 좋겠죠. 한편 1단계에서 방어 담당의 역량이 중요한 이유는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절망입니다. 벡시오나는 주기적으로 방어 담당에게 절망을 걸어 6초간 지속 피해를 입히며 만료 시 무너진 결의로 추가 폭발을 일으킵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는 무너진 결의의 피해량이 절망 대상자의 체력에 비례한다는 거예요. 즉 다시 말해 절망이 만료될 때 방어 담당의 체력이 낮으면 공격대는 괴멸적인 피해를 입게 되며 반대로 체력이 100%라면 아주 경미한 피해를 입는다는 거죠. 따라서 방어 담당 힐러는 절망이 만료되기 전에 강력한 힐을 넣어줘야 하며 당연히 방어 담당도 강력한 생존기를 사용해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1단계에 남아있는 주요 기술들에 대해 알아보죠. 먼저 벡시오나는 주기적으로 무작위 대상에게 잠식하는 어둠 효과를 걸어 대상과 주위 9m 내 플레이어에게 즉시 적당한 피해를 입힙니다. 그리고 이는 8초 후 다시 폭발하여 해당 자리에 어둠의 잔류물 바닥을 남기죠. 8초라는 시간이 꽤 긴 만큼 대상자는 외곽으로 이동해 바닥을 깔아야겠습니다. 한편 앞서 각 단계에 따라 벡시오나는 기력이 가득 차면 특별한 기술을 쓴다고 했었죠. 1단계에서 벡시오나는 기력이 가득 차면 하늘로 날아오르면서 동시에 필드에 있는 이교도 하나를 공허의 승천자로 변신시킵니다.
따라서 필드에는 공허의 승천자 하나와 잔여 하수인들만 남게 되죠. 그러니 공격대는 이 하수인만 대처하면 되지만 당연하게도 벡시오나가 공중에서 가만히 있진 않아요. 벡시오나는 하늘에서 황혼의 척사를 시전해 필드를 3분할하여 차례차례 일직선으로 타락한 불길을 내뿜습니다. 예상하셨겠지만 이에 맞으면 사실상 즉사함으로 이때는 항상 하늘을 주시해 이를 피해줘야겠죠. 또한 이때 벡시오나가 폭격하는 위치는 고정되어 있지 않습니다. 따라서 같은 곳을 연달아 폭격할 수 있고 세 번 모두 다를 수도 있으니 주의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세 번의 폭격을 모두 마치면 벡시오나는 하늘에서 내려오며 다시 똑같은 1단계가 시작됩니다. 그리고 벡시오나의 체력이 40%에 도달하면 비로소 2단계가 시작되죠. 자, 이제 2단계입니다. 먼저 2단계가 시작되면 3개의 그라운드 룰이 변경됩니다. 첫 번째는 공허의 승천자를 포함한 모든 하수인이 더 이상 생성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는 더 이상 공허의 타락 중첩을 초기화할 수 없다는 사실을 추론할 수 있죠. 그러므로 2단계가 시작되기 전에 최소한 공허 구체 한 개는 전장에 남겨둘 필요가 있겠습니다. 다음 두 번째는 이제 벡시오나의 능력으로 피해를 입는 대상은 공허의 타락 중첩이 쌓인다는 거예요. 따라서 방어 담당이 아닌 일반 플레이어도 타락 중첩이 쌓이게 되며 이걸 최소화하는 게 2단계에서 공격대의 목표라고 할 수 있죠. 마지막 세 번째는 전장에 공포의 존재 효과가 자동 적용되어 아군과 6m 이상 떨어져 있는 플레이어의 가속은 100%만큼 감소합니다. 따라서 공격대는 한 점으로 또는 여러 그룹으로 뭉쳐서 서로 붙어 있어야 합니다. 자, 그러면 이 변경된 세 가지 그라운드 룰을 바탕으로 자세한 패턴을 알아보죠. 먼저 벡시오나는 1단계 기술 중 방어 담당 대상 기술인 황혼의 숨결과 바닥을 남기는 잠식하는 어둠을 그대로 시전합니다. 따라서 방어 담당은 이제 중첩 제거가 불가능하니 적절히 교대해야 하고, 마찬가지로 잠식하는 어둠으로 인해 일반 플레이어도 점차 중첩이 오른다는 점을 주의해야겠습니다. 한편 벡시오나는 새로운 기술 두 가지도 추가로 사용합니다. 먼저 2단계에서 벡시오나는 기력이 가득 차면 어둠의 심장부를 시전해 모든 플레이어에게 거리에 비례한 치명적인 광역 피해를 입힙니다. 따라서 모든 플레이어는 벡시오나와 떨어져야 하지만 이때 반드시 주위 6m 내에는 아군이 있어야 합니다. 만약 주위에 아무도 없으면 대상자는 8초간 공포에 걸리고 추가로 타락 1중첩을 더 얻게 돼요. 따라서 벡시오나와 떨어질 때 이 점을 주의해서 움직여야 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기술은 황폐화입니다. 벡시오나는 주기적으로 방어 담당에게 황폐화 효과를 걸며 이는 잠시 후 폭발합니다. 하지만 폭발 시에 3명 이상의 플레이어가 피해를 나눠 입지 않으면 벡시오나는 15초간 공격력이 100% 증가하고 황폐화를 다시 시전합니다. 따라서 최소한 3명 이상의 플레이어가 황폐화의 폭발을 같이 맞아줘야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황폐화는 폭발 피해뿐만 아니라 같이 맞은 대상자들에게 공허의 타락 30중첩을 나눠서 중첩시킨다는 거예요. 그러니 어렵게 생각할 것 없이 모든 플레이어가 황폐화를 나눠 맞아 피해량과 중첩 모드를 최대한 분산시켜야 하겠습니다.
자, 정리해보면 벡시오나는 소환되는 수많은 하수인을 적절히 제거하면서 공중 폭격과 바닥 패턴에 잘 대처해야 합니다. 그리고 2단계에서는 조직적으로 뭉쳐다니며 타락이 많이 쌓이기 전에 전투를 끝내야겠죠. 자, 그럼 영상을 마무리하기에 앞서 벡시오나의 신화 변경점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죠. 벡시오나의 신화 변경점은 총 4가지입니다. 먼저 첫 번째는 이제 신화에선 1단계부터 플레이어가 어둠의 잔류물을 밟으면 공허의 타락이 부여됩니다. 따라서 방어 담당뿐만 아니라 일반 플레이어도 1단계부터 공허의 타락이 증가하죠. 이는 결국 치유 담당에게 부담이 되는 상황을 조성하므로 모든 플레이어는 최대한 잔류물 바닥을 밟는 걸 피해야겠습니다. 자, 다음 두 번째 신화 변경점은 1단계에서 결의의 집행자라는 하수인이 추가됩니다. 역시 신화 변경점답게 이 하수인은 사용하는 기술도 플레이어를 아주 괴롭게 만들죠. 먼저 집행자는 강철 의지라는 효과로 인해 모든 군중 제어 기술의 면역입니다. 뿐만 아니라 주기적으로 탈출 불가를 시전하여 50m 내 가장 멀리 있는 3명을 자신의 위치로 끌어당기곤 즉시 무자비한 강타를 연속 시전합니다. 만약 이 무자비한 강타에 맞게 되면 플레이어는 사실상 즉사하게 돼요. 이 기술은 까다롭기도 까다롭지만 공격대의 진영을 무너뜨리고 적극적으로 하수인을 공격할 수 없게 하므로 주의를 필요로 합니다. 따라서 하수인이 생성되면 결의의 집행자를 최우선 타겟으로 제거해야겠죠. 다음 세 번째 신화 변경점은 이제 2단계에서도 벡시오나의 그림자가 지속적으로 황혼의 척살을 시전합니다. 따라서 모든 공격대원은 2단계의 벡시오나에 맞서 집결, 산개를 반복하면서 동시에 공중에서 뿌려지는 황혼의 척살까지 피해야 하는 거죠. 그러니 1단계와 2단계 모두에서 전투의 난이도가 상당히 올라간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깨어난 도시 나이알로사의 여덟 번째 우두머리, 벡시오나 공격대 가이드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